비장군 홍범도, 그가 칭송받은 이유. 홍범도는 가난한 어린 시절을 겪고 머슴살이와 군대 생활을 전전했으며 이후 포수 생활을 통해 생계를 유지했습니다. 천구백칠 년 일제가 민간인의 총을 빼앗자 생계를 위협받은 홍범도는 항일 의병 활동을 결심하고 포수단을 조직했습니다. 천구백십 년 마흔두 세의 나이로 본격적인 의병 활동을 시작한 그는 함경도 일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이름을 떨쳤습니다. 포수 출신이 주축이 된 그의 의병 부대는 산을 잘 타고 기동력이 뛰어나 일본군을 상대로 유격전에 능했습니다. 또한 평민 출신인 홍범도 스스로 병사들과 차별 없는 전우애를 다져 부대원들의 사기가 높았습니다. 무기 부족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망명길에 오른 그는 간도에서 대한독립군을 조직하고 훈련하는 데 매진했습니다. 천구백이십 년 유월 홍범도는 최진동, 안무 등의 부대와 연합하여 만주 본고동에서 일본군을 유인해 공격했습니다. 이 본고동 전투에서 독립군 연합부대는 사백오십여 명의 일본군 사상자를 내는 등 대규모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이 대승으로 일본군은 홍범도를 두려워하여 나르는 의병 대장이라 칭했습니다. 이처럼 일본군에게 큰 타격을 입힌 홍범도의 영웅적인 활약은 곧 함경도 주민들의 자랑이 되었고 그를 칭송하는 민요가 만들어지게 된 배경이었습니다.